안녕하십니까. 2024년 이전 예정인 국립소방연구원 건축설계공모 당선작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보시는 조감도 보시면은 두 개의 매스가 서로 분절되어 있고 그 사이를 붉은 가로형의 매스가 두 개의 매스를 이어주고 있는데 하나의 이연매 공간으로서 포인트를 빨간색으로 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이 공간에 보시면은 이런 원추형의 내부 공간을 설치를 해가지고 상층부와 하층부를 연결할 수 있는 공간 포인트를 주었고, 사이에는 뒤쪽은 원추형으로 되어 있고 앞쪽은 그 반대의 기둥으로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서로 X자의 모양을 이면에서 가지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패턴을 보시면은 가로 매지형 패턴들이 들어가 가지고 적층되는 레이어 수평적인 느낌을 계속 이어주고자 디자인이 되었고, 또한 옆에 캐노피 루브 또한 수평으로 디자인이 되어서 연속성을 부여하고자 했습니다. 전체 매스는 두 개의 매스 사이를 이런 사이에 포인트 공간을 설치를 하고 포인트 사이에 열린 공간을 조성을 해가지고 소방연구원의 지역적인 특색 그리고 상징색을 부여를 해서 디자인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국립소방연구원 작품 당선작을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